이백육십구 번째 시입니다. 예. 함부로 슬픔을 짐작하지 마라. 슬픈 감정이야말로 정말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거 아닐까? 아주 기쁠 때보다 몹시 슬플 때 가슴속 저 깊은 속에서 진하게 우러나는 바로 그 먹먹한 감정이 슬픔 아니더냐. 급기야 눈가에 번지는 뜨거운 촉촉함까지. 슬픔을 너무 억제하지 말자. 슬픔은 슬픈 대로 내버려 두자. 그래도 정작 슬픔 속에 퍽 잠겨있는 이들 근처라도 가겠는가. 산문 읽어보겠습니다. 남의 깊은 슬픔을 어떻게 알겠는가? 그 비통함을 어떻게 이해해내겠는가? 비통과 이해가 서로 좀 안 맞죠, 말이. 그래도 우리는 그 슬픔에 접근해 보려고 나름 애를 쓰고 있다. 함께 있어주고 함께 울어주고, 그래도 슬픈 일보단 그렇지 않은 일이 더 많기를 바라는 마음이다. 기가 막힌 것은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터무니없는 일들이 마구잡이로 생기면서 얼마든지 있을 필요조차 없었을 슬픔을 만들어내고 강요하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. 음, 슬픈 일들 참 많죠. 슬픈 감정이야말로 정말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거 아닐까? 아주 기쁠 때보다 몹시 슬플 때 가슴속 저 깊은 곳에서 진하게 우러나는 바로 그 먹먹한 감정이 슬픔 아니더냐. 급기야 눈가에 번진, 번지는 뜨거운 촉촉함까지. 슬픔을 너무 억제하지 말자. 슬픔은 슬픈 대로 내버려두자. 그래도 정작 슬픔 속에 퍽 잠겨있는 이들 근처라도 가겠는가.